자, 강동원 기자, 별것 아닌 문제 같은데 정치권이 또 시끄러운 거 보니까 뭔가 있는 모양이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통장 이장은 공무원입니까?
아닙니다. 특히 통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 법률상으로 명시된 직책도 아닙니다. 이장은 이 지방자치법 시행령에서, 그리고 통장 같은 경우에는 자치구 조례에서 임명의 근거를 두고 있고, 전국의 228개 지자체에 이장이 3만 6천여 명, 통장이 5만 7천여 명, 그래서 총 9만 5천여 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월급은 아니고 수당이 지급되는 거군요.
예.
그런데 이건 누가 주는 겁니까?
전부 각자 지자체에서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보통 이장이나 통장이 연간 받는 수당이 상여금과 회의 참석 수당 등을 포함해서 약 328만 원 정도였습니다.
예.
계산해 보면 총 3,116억 원을 각 지자체에서 부담을 해온 겁니다.
통장 이장이 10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 10만 원씩만 올려도 이 부담이 상당히 커지겠군요.
예. 예, 맞습니다. 기본 수당만 올려도 상여금이 같이 올라가는 구조죠. 추가로 연간 1,330억 원의 재원이 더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 추가 부담도 결국 지자체 부담입니까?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각 시군구당 이장과 통장 수당 평균 부담액은 연간 13억 7천만 원이었는데요. 자, 수당이 오르게 되면 연간 19억 5천만 원으로 이 5억 8천만 원가량 증가하게 됩니다. 이 재정 자립도가 떨어지는 일부 지자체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는 거죠.
결국 돈은 지자체가 부담하는데 생색은 정부 여당이 내는 셈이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특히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장과 이 통장의 수당을 국비로 지원하는 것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지난해 국회 행안위에서 이장과 통장 수당 20만 원 인상을 위한 국비 지원 예산 2,641억 원을 책정했었는데, 당시 기재부는 이장과 통장에게 국비를 지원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산이 됐었죠. 자, 결국 이장과 통장의 수당 인상이 필요한 여당과 국비로 지원해 줄 수 없다는 정부가 20만 원이 아닌 10만 원만 인상하되 지자체가 부담하는 것으로 합의를 본 겁니다.
예.
자, 이장과 통장은 지역 여론을 모으는 주요한 위치인 만큼 여당이든 아니면 야당이든 여론 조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결국 총선을 앞둔 여당이 15년 동안 한 번도 오르지 않았던 수당을 이번에 올린 거라고 봐야 되면 되겠습니다.
15년 동안 한 번도 안 올렸으면 올릴 땐 됐습니다만 활동에 비해서 이 수당이라는 걸 꼭 올려야 하는 건지, 그리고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인지 이것도 좀 따져볼 문제군요.
예.
예, 강동원 기자 잘 들었습니다.